더 먹은 게 이분한테는 더 특별한 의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네, 성인 되셨죠? 범규 씨, 네, 어떠세요?
네. 어, 올해로 성인이 됐는데 이렇게 주변에 정말 지인분들이랑 이렇게 우리 모아분들에게 정말 많은 축하를 받아서 너무 감사했고요. 네, 행복합니다.
뭐 제일, 하, 뭐 제일 하고 싶으세요?
<laughs> 네?
성인 됐으니까 뭐 제일?
아, 성인이 되면요?
네.
아, 성인이 됐구나. 성인이 됐으니까 이제 멤버들이랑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자, 우리 뭐 있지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께 이런 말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에이비식스입니다.
야, 이 시간에 이렇게 우렁찬 목소리가 나오네요. <laughs> 자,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떡국 드셨나요? 드실 시간이 없었나요? 너무 바빠서? 그 한 살 안 드신 건가요, 이분들은?
아, 그래도 떡국은 안 먹었지만 에비뉴의 사랑을 먹었기 때문에 한 한 살 먹고 또 더 성장한 한 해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네, 뭐 하실 거예요? 뭘 더 보여주실 계획이세요? 이미 많이 보여주셨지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많이 남아있다.
아직 많이 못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제 미니 앨범 두 장 냈기 때문에 사실 앞으로 활발하게 앨범 그리고 무대 아주 오에스티 해가지고 다 많이 좀 활- 왕- 왕성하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오에스티까지 하신다고요?
예, 오에스티가 좋아서
그러면 와, 이제 드라마를 틀면 김재환 씨 목소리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지금도 한 두 개 했는데요.
네. 얘기를 하니까 어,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에이티즈 또 퍼포먼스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얼마나 연습을 하세요?
어, 평소 저희가 단체 연습을 주로 많이 하는데요. 뭐 일주일에 많으면 하루에 일곱, 여덟 시간 정도씩 이제 일주일마다 연습을 하고, 뭐 개인마다 또 다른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 같은 걸 조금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별하랑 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자, 청하 씨 저 작년에도 만나셨던 거 기억 혹시 나시나요?
네.
네. <laughs> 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그때는 뭔가 약간 치어걸 같은 그런 느낌의 응원단 같은 느낌이 굉장히 깜찍한 모습이셨는데 오늘 너무 우아하세요.
네, 맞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혹시 청하 씨 의견이 반영이 된 의상인가요?
아니요, 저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우리 많은 원스분들께 여기저기서 썰이 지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분들을 일 년에 한 번, 그것도 이틀 몰아서 보겠지만 계속 뵈니까 저만 되게 친근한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는 앞으로 지호 씨 만나 뵈면은 인터뷰 지호 씨한테 특별히 더 잘해서 두고두고 갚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분의 지티 멤버들까지 해서 그 기세라면 투어도 됩니다. 자, 우선 부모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둘, 셋, 아세, 엄마, 엄마, 엄마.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자, 뭐 마마무 하면 늘 언제나 힙하고 또 강렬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는데 뭐 오늘도 뭐 만만, 만만치가 않아요. 오늘 혹시 이 의상 콘셉트와 무대 콘셉트가 연관이 되어 있나요?
아니요.
전혀 아닌가요?
<laughs> 네, 전혀 아니에요.
저 헛다리 짚은 건가요?
아, 그건 아닌데.
<laughs> 네, 그럼 어떤 무대 혹시 준비하셨는지 오늘 골...
사랑하자.
마마무 거 하자.
와, 이거 혹시 짜고 올라오셨나요? 혹시 상의를 하셨나요?
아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딱 들어맞을 수가 있죠?
<laughs> 아니요. 저희의 마음은 하나기 때문에 통했던 것 같습니다.
와, 네, 마마무의 위력을 또 이 짧은 덕담이 네 글자 속에서도 볼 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우리 무무들 항상 고맙고 또 오늘도 응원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늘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새복 만두.
고맙습니다. 모르셨죠?
아, 저 그건 아닙니다.
아, 예, 예, 죄송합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laughs> 바쁘신 분들이시니까요. 자, 오늘 무대까지 어, 정말 기대 많이 하고 계시는 우리 잔나비를 사랑해주시는 수많은 분들께 마지막으로 새해 덕담, 그리고 우리 멤버 여러분 사이에서도 또 새해 덕담 한마디씩 하실 수 있으면 해주시고요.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아, 우선
어, 그래서 그런지 제 노래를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을 많이 받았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오에스티상을 받기 위해서 저랑 인터뷰를 하셨는데 이번에는 이제 본상 후보로 올라오셨어요.
네. 네.
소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정말 오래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아니에요. 그만큼 폴, 폴킴 씨가 능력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게 그냥 이천십구 년에 터진 거죠. 왕 터진 거지. 그동안 폴킴 씨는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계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루고 싶은 거 소망 한 가지 말씀해 주시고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지금처럼 계속 꾸준히 앨범 발매하고요. 또 무대에서 여러분들에게 노래 들려드리고
뭔가 좀 이렇게 멋짐이 더 생기지 않아, 우아한 멋짐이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때보다 살짝 성숙미가 들지 않았나.
관로. 음, 네, 정말 지코 씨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정말 폭넓게 받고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중에 단연 무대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또 지코 씨 하면 또 퍼포먼스에 또 일가견이 있는 분이시니까 오늘 어떤 무대 준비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렇죠. 아, 어, 오늘은 어, 이 시상식을 통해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무대, 제 이제 앨범에 있는 곡들 중에서 시상식 무대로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곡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보시는
저는 음반 부문에 대한 시상을 어, 진행을 하셨다가 올해는 음원이 되셨어요.
네.
뭐 변화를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냥 불러주는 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근데 뭐 둘 다 축제니까, 예, 그리고 아마 이승기 씨, 박수담 씨도 새로운 경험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네.
약간 라인업이 다르죠.
네. 어, 네.
네, 그래서 한번 처음 저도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즐겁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시경 씨도 좀 설레실 것 같은데. 처음이니까. 처음 경험, 음원 시상이다 보니까.
네, 어, 또 새로운 파트너가 아까 리허설 할 때 봤는데 똑똑하고 되게 잘하시고 아무래도 저도 이제 처음이고 이제 처음이시니까 좀 너그럽게.
네. 네.